내 문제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오늘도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미꾸라지 잡으러 왔어요. <laughs> 아, 어머니하고 아들이 어, 더 잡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오늘은 아들하고 어머니하고 와이프하고 저 이렇게 넷이 왔습니다. 자, 요 수로에서 쭉 올라가면서 잡을 거고요. 오늘은 뭐 특수 장비도 가져왔으니까 <laughs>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수 장비 좀 보여주세요.
여기 있어요.
<laughs> 자, 요거 이거 이게 이게 뭐죠?
여보요. 쇠스랑이요?
네, 쇠스랑.
응.
네, 이걸로 여기 뭐야, 풀숲을 뒤져가지고 빡빡 긁어가지고 발로 밟으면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빡빡 긁으면서 올라가.
자, 쭉 올라가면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은 예, 우덕이가 해요. 우덕이.
응.
<laughs> 가자. 자, 어디 개시 한번 해, 해봅시다.
내가 한번 해볼게요.
저기 저기 족대 밑에가 뜨면은 밑으로 다 나가요.
응. 가라앉았어요.
안 가라앉았어요.
이거.
네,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거예요, 그거.
응?
아니야, 있어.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응.
어우, 전문가 포스 나는데.
배워가지고 왔잖아.
어, 배운 여자야?
배워가지고 왔잖아.
혹시 이대 나오셨어요?
네.
<laughs>
너무 빨리 들으면 안 된대, 그러지.
천천히.
어.
쇠스랑으로 천천히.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 기다려, 기다려.
자기가 위에서 밟아주면 되겠다. 그것도 저기
올려보세요.
풀, 풀. 없어. 한 마리도 없어.
예, 없어.
봐봐.
없어.
한 마리도 없네요. 어떻게 된 거예요?
더 위로 올라가 봐요.
<laughs> 올라가 봅시다.
한 마리 있다.
어디?
한 마리 있어?
있었는데?
쬐끔하면 빠져나가. 오, 여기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지, 한 마리.
봐봐요, 봐봐요. 어. 근데 노력 대비 뭐 별거 없네?
그러게. 어.
아빠 이거 뭐야? 목을
이걸 잘, 잘
뭐?
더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구멍 나서 묶었어.
긁어야 될 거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자, 올라가, 올라가서 또 잡아볼게요.
어? 긁으려는데.
못 밟아?
어, 밟아, 밟아.
여기, 여기, 여기.
이런데, 이런 데를 이렇게 해야지.
응.
자, 들어보세요.
천천히 돌리면 있어.
오, 크다.
오, 한 마리.
크다, 크다. 오, 크다.
오.
놓치면 안 되니까.
개구리는 왜 있어, 계속?
오. 놔보세요. <laughs> 오, 실하네 진짜.
실하네.
크다.
잠자리, 아빠 잠자리 그것도 있어. 버려.
돌이 잡혔으니까 무겁지. <laughs> 일로 가져와야지, 우선.
오, 개, 개, 개.
어머.
어?
개.
어디?
개, 개.
여기, 여기, 여기.
개? 오! 참게다. <laughs> 야, 여기 참게도 있네.
이거 좀 빼줘.
참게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왜?
아, 여기 거는?
아니, 등갑이 오 센티미터 이상 돼야 돼.
아.
얘 작아, 작으니까 살려줘요. 참게도 나오는구나.
일로 줘봐. 저, 이, 이, 이.
잘한다. 잘한다.
오, 우선이 잘 문다.
하나, 둘, 셋. 이거 봐.
오, 오, 크다.
<laughs> 크다.
오, 크다.
우와.
개구리는 왜 잡아.
이야.
잡아, 너.
되게 크다.
응, 내가 해볼게.
응.
우와, 크다.
우와.
엉덩이 너도 이거 낄래?
오, 이거 크다. 어, 놓치면 아까울 것 같아.
밑에서부터 그렇게 뭐야? 뜨지 말랬는데 이거 어머님 뜬 거 아니야?
한 마리.
그래?
오, 방송 큰 거 잡았어.
왜?
왜 이걸 잡았어?
오, 오.
이걸로 해.
오.
응.
어, 줘.
여기를 대봐. 어머니 여기 대봐.
이거 한번 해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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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 야, 야, 빨리, 빨리.
이거 잡아.
<laughs>
야, 이거 못
응, 됐어.
밑으로 바닥에 이제 바, 바닥을 우선아 바닥을 여기 다니 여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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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카메라 괜찮아?
카메라 방수요. 아니, 이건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추어탕을 먹어야 돼, 오늘은.
어, 어떻게? 어떻게? 아, 어떻게? 어떻게?
빨리 저기 가서 해, 빨리 해.
어, 어떻게? 빨리 돼. 어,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오늘도 먹기 글렀구나.
어떻게?
아이고야.
에헤이.
아이고야. 다 쏟았어?
어.
다?
몇 마리 안 남았어. 몇 마리 안 남았어.
어.
다?
어.
네 마리? 네 마리 남았어.
잡겠지 또.
둘이 똑같구만.
아이고야. 여기, 여기, 여기. 참나.
저 밑에 갖다 대봐.
아유, 가까운데.
여기 있겠어?
응. 오, 한 마리 잡았네.
있어.
<laughs> 바보같이 못 도망갔냐, 너는.
아유, 큰 것들 아까워서 어떡해? 여기 해봐, 여기.
여기?
응. 아니, 잡는 거.
야, 여기 진흙이 다 들어가 있어.
어.
한 열 마리 넘었다.
어, 오늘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게. 오, 이거 봐, 이거 봐.
응. 오, 몇 마리야?
최소 열 마리.
응.
이거 뭐, 한번 쏟으면 끝인데. 아, 잠깐만, 내가 할게.
아까 한 번 쏟았잖아, 엄마가.
한 군데 모아.
응.
엄마, 에, 두 마리 더 있어.
이따 오다 또 한 번 해보자.
아, 여기만 해서 몇 번 더 해도 되겠는데?
응. 진흙이 그 안에 묻어가지고, 이거, 이거 잘라도 근데, <laughs> 쏟지 말고.
할머니가 할 얘기는 아니잖아.
아, 여러분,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아, 계곡물이 흙탕물이 되도록 했네요. <laughs> 그리고 꽤 많이 잡았어요. 이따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어, 미꾸라지 잡아서 추어탕 끓여 먹기 오늘 성공입니다. 성공. 자, 어머니, 오늘 효도관광 어땠어요?
어, 재밌어요. 또 가고 싶어요.
아, 이제, 이제 못 가요.
계속 가고, 계속 가고 싶어요.
아, 내가 힘들어서 못 가요, 이제. <laughs> 와, 여러분, 그래도 꽤 많이 잡았죠? 자, 요거 이제, 어, 해감하고 소금물에 담가 놓고, 담가 놓고 요리를 해볼게요. 자, 어머니가 저기 추어탕 끓이신다니까, 예, 깨끗이 해감하고 왔습니다. 삼수압 때문에 애들이 금방 죽어요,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해감 다 됐고요. 다 됐으면은 이제, 어, 깨끗이 헹궈 가지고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소금에 해감했죠? 이렇게 맑은 물로 한번 헹궈 줍니다. 빡빡 물 없게 빡빡 헹궈주고 바로 한번 삶아 줄게요. 야, 양이 꽤 많아. 먹을만 하겠어. 몇 그릇 나오겠다. 자, 자, 불 켜놓고 한번 푹 끓여줍니다. 이거 한 거예요? 아, 이거 된장!
된장을 풀어 넣어야지요.
된장을 풀어서요.
고소, 고소한 맛이 나는 거예요.
오, 어, 시래기하고 이건 마늘, 간마늘하고 또 뭐는 거예요?
생강 마늘 들어가고요. 가진 양념을 다 넣는 거예요.
생강, 마늘, 이거 뭐야, 우거지,
네. 미꾸라지를 음,
부추도 넣고. 와, 여러분 그럴싸하게 됐어요. 그럴싸하게. 우와. 이거 뭐 떡도 넣었어요?
네.
오.
식감을 위해서,
너 없어요.
엄마 소원, 엄마 소원 풀었네.
쫄깃쫄깃한 식감을 위해서.
네.
추어탕 <laughs> 먹으려고 어? 열심히 잡더니.
먹어보자고.
자, 먹어봅시다.
음,
음, 음, 어우, 진국이야, 진국.
어때요?
진국.
어우,
어, 고소해.
<laughs>
어,
음,
고모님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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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요? 오, 나도 먹어봐야겠다.
음.
어우, 뼈가 튼튼해진 느낌이야.
<laughs>
<laughs> 미안하다, 미꾸라지야.
맛있게 줘볼까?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숙성, 숙성된 소주에다가.
어, 와, 기가 막히네.
음.
아, 맛있다, 맛있다.
아우, 된장, 된장 한 숟갈, 고추장 한 숟갈, 고춧가루 한 숟갈.
맛있네. 음, 음.
음?
어우, 알았어.
마늘, 생강파, 가진 양념 적당히 들어가면 이게 벌써
음,
자, 저는 한잔 하러 갑니다.
맛있어. 음.
뿅.
음.